안녕하십니까. 오늘 아침에는 예언의 신 시대소망 580페이지에서 583페이지까지를 읽어드리겠습니다. 제자들은 그리스도께 대한 유대인들의 증오를 알고 있었으나 그것이 어떤 일을 저지르게 될지는 아직 알지 못하였다. 그들은 이스라엘의 형편을 참으로 이해하지 못했으며 예루살렘에 임하게 될 형벌도 알지 못하였다. 이것을 그리스도께서는 의미심장한 한 실물교훈을 통하여 제자들에게 공개하셨다. 예루살렘에 대한 마지막 호소도 헛되었다. 제사장들과 관원들은 이는 누구냐? 라는 질문의 대답으로서 군중들에 의하여 반향된 과거의 예언적 음성을 들었다. 그러나 그들은 그것을 영감의 음성으로 받아들이지 않았다. 그들은 분노와 놀라움으로 백성들을 잠잠하게 하려고 하였다. 군중 가운데는 로마 관리들도 있었는데 예수님의 원수들은 그들에게 예수님을 반란의 괴수로 고발하였다. 그들은 예수께서 성전을 점령하여 예루살렘에서 왕노릇 하려 한다고 말했다. 그러나 예수님은 침착한 음성으로 당신은 현세의 통치를 위하여 오시지 않았음을 다시 한번 선언하심으로써 그 소란스러운 군중들을 잠시 동안 조용하게 하셨다. 그분은 당신의 아버지께로 올라가실 것이었고 그의 비난자들은 그분이 영광 가운데 다시 오실 때까지 그분을 볼 수 없을 것이었다. 그들은 구원받기에는 너무 늦은 그때에 그분을 인정할 것이다. 이 말씀을 예수께서는 슬픔과 비범한 권능으로 말씀하셨다. 로마 관리들은 침묵하고 진정되었다. 신령한 감화를 받아본 적이 없는 자들이었지만 그들의 마음은 일찍이 경험해보지 못했던 감동을 받았다. 침착하고 엄숙한 예수님의 얼굴에서 그들은 사랑과 자비와 조용한 품위를 읽을 수 있었다. 그들의 마음은 이해할 수 없는 동정심으로 움직였다. 예수님을 잡는 대신에 그들은 예수께 더 경의를 표하게 되었다. 그들은 제사장들과 관원들을 돌아보며 너희들이 소동을 일으키고 있다고 비난했다. 계획이 좌절되자 분통이 터진 이 지도자들은 저희 불평을 백성들에게 돌리고 저희들끼리 분노하여 다투었다. 그동안 예수께서는 눈에 띄지 않게 성전으로 가셨다. 감람산에서의 장면이 백성들을 물러가게 했으므로 그곳은 모든 것이 조용하였다. 잠시 예수께서는 성전에 머물러서 슬픔에 찬 눈으로 그곳을 바라보셨다. 그 다음 예수께서는 제자들과 함께 베다니로 돌아오셨다. 백성들이 예수님을 보좌에 앉히려고 찾았으나 찾을 수 없었다.
예수께서는 밤새도록 기도하시고 아침에 다시 성전에 오셨다. 도중에 그분은 무화과 밭을 지나셨다. 그분은 시장하여서 잎사귀 있는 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혹 그 나무에 무엇이 있을까 하여 가셨더니 가서 보신즉 잎사귀 외에 아무것도 없더라. 이는 무화과의 때가 아님이라. 이때는 특정 지역을 제외하고는 무화과가 익을 계절이 아니었으며 예루살렘 주위의 고원에는 무화과의 때가 아니라고 말하는 것이 옳을 것이다. 그러나 예수께서 지나신 과원에는 다른 모든 나무보다 일찍 된 나무가 하나 있었다. 이 나무는 벌써 잎사귀들이 무성했다. 잎이 나기 전에 익은 열매가 나오는 것이 무화과 나무의 특성이다. 그런 고로 잎이 무성한 이 나무는 잘 익은 열매가 있음을 약속하는 것이었다. 그러나 이 외모는 기만적이었다. 제일 낮은 가지로부터 제일 높은 가지까지 다 찾아보셨으나 예수께서는 잎사귀 외에 아무것도 없음을 발견하셨다. 그것은 가식적인 무성한 잎사귀들 외에는 아무것도 없었다. 그리스도께서는 이 나무를 말라 죽게 하는 저주를 발하셨다. 이제부터 영원토록 사람이 내게서 열매를 따먹지 못하리라 하고 말씀하셨다. 그 다음 날 아침 구주와 제자들이 다시 그 도시로 들어가는 도중에 시들은 가지들과 떨어지는 잎들이 그들의 주목을 끌었다. 베드로가 말하되 랍비여 보소서, 저주하신 무화과나무가 말랐나이다 하였다. 무화과나무를 저주하신 그리스도의 행위는 제자들을 놀라게 하였다. 그것은 제자들에게 그분이 행하셨던 방법과 사업을 볼 때 그분답지 않다고 생각되었다. 왜냐하면 그들은 예수께서 세상을 정죄하러 오신 것이 아니요 그를 통하여 세상이 구원 얻게 하려고 오셨다고 하신 말씀을 들었었기 때문이었다. 제자들은 인자가 온 것은 사람의 생명을 멸하려 함이 아니요 구원하려 함이라 하고 하신 그분의 말씀을 기억하였다. 그분의 놀라운 행위들은 회복을 위한 것이었지 결코 파괴하기 위한 것이 아니었다. 제자들은 그분을 회복시키는 자요 병 고치는 자로만 알았다. 헌데 이 행위는 사뭇 달랐다. 그 목적은 무엇이었는가? 그들은 의아해하였다. 하나님께서는 인애를 기뻐하신다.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는 악인이 죽는 것을 기뻐하지 아니한다.
멸망시키는 일과 심판을 통고하시는 일은 그분께 있어서 비상한 일이다. 그러나 그분이 미래의 베일을 거두시고 사람들에게 죄악의 길의 결과를 나타내심은 자비와 사랑으로 하시는 일이다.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신 것은 행동화된 비유였다. 바로 그리스도의 면전에서 무성한 잎사귀로 의기양양하던 열매 없는 무화과 나무는 유대민족의 상징이었다. 구주께서 이스라엘의 파멸의 원인과 확실성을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시고자 하셨다. 이러한 목적에서 예수께서는 나무에게 도덕적 특성을 부여하여 거룩한 진리의 해설자로 삼으셨다. 유대인들은 하나님께 대한 충성을 고백함으로 모든 다른 민족과 구별되었다. 그들은 하나님의 특별하신 총애를 받아왔으며 다른 모든 백성들보다 의로움을 주장하였다. 그러나 그들은 세상을 사랑하고 물질을 탐냄으로써 부패하였다. 그들은 지식을 자랑하였으나 하나님의 요구에는 무식하였고 위선으로 충만하였다. 열매 없는 나무와 같이 그들은 거만한 가지들을 높이 뻗고 외모로는 화려하고 눈에는 아름다웠으나 잎사귀 외에 아무것도 없었다. 장엄한 성전과 신성한 제단, 관을 쓴 제사장들, 인상 깊은 의식들을 가진 유대인의 종교는 과연 외모로는 아름다웠으나 겸손과 사랑과 자비는 부족하였다. 무화과 과원에 있던 모든 나무들은 열매가 없었다. 그러나 그 잎사귀 없는 나무는 기대도 주지 않으며 실망도 일으키지 않는다. 이 나무들은 이방인들을 대표하였다. 이방인들은 경건한 채 하는 유대인들과 같이 열매가 없었다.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을 섬긴다고 공언하지 않았다. 그들은 선하다고 거만하게 주장하지 않았다. 그들은 하나님의 일과 방법에 어두웠다. 그들에게는 무화과의 때가 아직 이르지 않았다. 그들은 그들에게 광명과 희망을 가져올 날까지 기다려야 하였다. 하나님께로부터 큰 축복을 받은 유대인들은 이 선물을 남용한 데 대하여 책임을 져야 하였다. 그들이 자랑하는 특권들은 저희 죄를 증가시킬 뿐이었다.
예수께서 시장하셔서 먹을 것을 찾아 무화과나무에 오셨었다. 그와 같이 그분은 의의 열매를 이스라엘에게 찾으시려고 갈급하셔서 저희에게 오셨던 것이다. 그들이 세상에 축복이 될 수 있는 열매를 맺도록 그분은 저희에게 선물을 아낌없이 주셨다. 모든 기회와 특권이 그들에게 시여된 바 되었다. 그 대신에 그분은 당신의 은혜의 사업에 있어서 저희의 동정과 협력을 요구하셨다. 그분은 저희에게서 자기 희생과 동정과 하나님께 향한 열심과 저희 동료들의 구원을 위한 영혼의 깊은 열망을 보고자 하셨다. 만일 그들이 하나님의 법을 지켰었더라면 그들은 그리스도께서 행하신 것과 같은 이기심 없는 사업을 이루었을 것이다. 그러나 자만심과 자부심이 하나님과 사람에 대한 사랑을 가려왔다. 그들은 다른 사람들을 섬기는 일을 거절함으로 스스로 멸망에 빠졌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위탁하신 진리의 보화를 세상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지 않았다. 열매 맺지 않은 나무에서 그들은 저희 죄와 그 형벌을 둘 다 알 수 있었다. 구주의 저주 아래 말라 죽어 시들고 말라 빠진 채 뿌리에서부터 말라 들어가는 무화과나무는 하나님의 은혜가 저희에게서 옮겨질 때에 유대 백성이 어떻게 될 것인지를 보여주었다. 축복을 나눠주기를 거절함으로써 그들은 더 이상 축복을 받지 못할 것이다. 여호와께서는 이스라엘아, 네가 패망하였나니 라고 말씀하신다. 감사합니다. 오늘 아침에는 여기까지 읽어드렸습니다.